야, 좋구연.
Onahote. He. Waktare. He. Owaro. He. Ike. Waktare. Ona wake. Wa ike. Owaro.
아, 제발 근처에 뭐 있어라. 이런 거는 별론데. 뭐야 뭐야 왜 안 지어? 어차피 못 먹겠다. 일단 난 죽창을 쓸 줄을 몰라. 음, 내가 쓰는 건 그냥 진짜 씨발 너도 나도 한방 죽창이 아니야. 죽창 흉내내는 거지. 전령업을 안 쓰잖아요 제가. 그쵸? 식량. 그럼 이거 먼저 먹고. 두 개. 죽창에서 약간 세미 운용까지 고려하는 정말 반푼덱이다.
Onahoten.
반푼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와, 씨발 뭐야? 하! 조졌다. 원숭이 가족이다. 원숭이 가족 존나 센데.
Waktare.
원숭이 가족이 탐망, 탐험가만 살아있으면은 존나 세요. 안돼, 아, 안돼, 안돼! 호랑이 죽으면 안돼! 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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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을 거 다 먹고 다니고 있어요 저도.
Ona ho ona ho waktare o o oyente.
Ona hote.
Ona hote kenyo oyente wa o oyente.
뭐냐, 금이냐? 목재. 좋지, 목재.
Hey. Ona ho wake. Oyente.
상대방 원숭이 부대를 가지고 있다면 저는 호랭이 부대를 가져갑니다. 남자거든요. 오, 오, 존나 무서워요. 존나 무서워요. 바로 일로 와야겠구만. 바로 이거 뺏길 수 없구만. 탐험가 피 늘려주는 거 완전 개꿀 보물이거든요.
Waktare kenyo oyente. Hey. Yeka owaro.
Hem. Okay.
Waktare.
Okay. Nyota.
얘는 뛰고
Wakta ike.
Ona hote.
Hey.
Hem. Nyota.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면 살아야 돼요.
K. Ona K K K K K K Torat.
죽어!
K K
죽어라 이누야샤!
K K Torat.
알겠어. 이거 먹어야죠.
Ona hote. Ika o.
Ona ho ike owaro kenyota wake owaro.
Khen Ike Torat. Keriwento. Ona hote.
Ona ho ike wake owaro.
좋아요.
고대 전술.
Ona hot ike o warong. Wake o warong. Wake kenyo o warong. Wak o warong. Wak yekaten o warong. On wake ike o warong.
Ona hote. Wataha ike. Wataha wake.
Wake.
Yekatentis. Ike. Ike. Wake. Ike. Wake. Wake.
Ona o warong.
Wake.
Hey, katora ona ho ye ike o warong. Ike o warong. Wa yekaten.
Wataha hen ikateis ike
좋아요. 제끼고
Ona hote.
제끼고 내려. 다 다 나와.
Ona ho ike o warong. Kenyota o warong.
나와. 이래 이래.
Hey.
Ikateis
이걸로 근데 공성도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Ona hote. Tatorat. Ten. Ona hote.
와, 이거 씨발 못 이기는 거 아니야? 그렇지. 지렸다. 씨발 땡 아이나가 답이다. 지렸다. 지렸구연. 지렸구연. 이 맛이구연.
Oriente.
<laughs> 이 맛이야. This is 이 맛. So tasty.
상대방 율란 나올 여유도 없어.
Waktare. Ona wake owaro.
못 나와. 못 나오는 것도 알고 싸운 겁니다. 자, 일단, 일단 여, 여기서 존나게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제가 존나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이제 씨발 압도적으로 식량이 없네.
Waktare.
문제는 식량이 없단 말이다.
Ike. Ye ike owaro. Ye ike owaro. Ona owaro owaro. Yeka ike owaro.
상대 이제서 저지었죠? 말아먹자 이제. 나와 있어.
Kenyo owaro.
아니다.
Waktare. Ona ho wakta yeka tentis. Owaro.
이겼다. 이거 이거 이겼, 이겼다. 다음 나오고 디비면 바로 게임 끝난다 이거. 다시 이거 피니시 한번 찍어볼까?
Ona hoten. Kenyota. Kenyota.
피니시.
Wa ike.
Ona hoten.
나와 있어.
Hote.
저격 공격. 다 뒤졌네.
Ona K. Yekatentis. Ona Hote. Ike.
좋아 좋아 좋아. 주민 다 뒤졌어 나.
Hey, hey, Oriente.
Yekatenti. Ike. Yekatenti. Ike. Ona Hote. Yekatenti. Yekatenti. Geriwento.
다음 카드. 상대방도 좀 다 뒤졌어요 지금.
Hey, Katsta.
들어와, 나와 나와 나 이래. 자, 이겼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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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거 이거 이게 이길 이겨 질 수가 없어 이거. 으, 이거 질 수가 없어 이게. 주민이 없는데 상대방은 아예. 상대방 자 주민이 아예 없어. 으이 걸렸구이. 으이 걸렸구이.
Ona Hote. Yekatenti.
가이자이짓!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깔깔깔! <laughs> 이겼구만요. 이겼구요. 자, 이겼습니다. 자, 마무리 지으러 갑시다. 자, 돌아가서 너네들 이거 그냥 여기서 집에서 일해.
Ikeros.
자, 너네도 들어가서 괜히 나가서 율란한테 더 따이지 말자. 좋을 거 없다. 자, 마지막 토마호크. 이거 이후로 이제 토마호크 안 뽑아요. 자, 지금 이 시대 full up이야. Full up 보병들입니다. 아이나가 율란 잡거든요. 그냥 뒤질라고 그냥 어딜.
Yeka
일단 다 부숴봅시다. 일단 상대방 본진 일단 한번 부술게요. 아, 우리 니네만 돌려놔.
Ikerons.
어이구 어이구, 기분 나쁘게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Ona
다 부숴봅시다.
Ona wake. Waktakatsta.
죽여. 어, 잠깐, 이분 지금 마을회관에 들어갈 주민이 없나 보. 다 부숴야 된다. 아이고, 마을회관을 지킬 주민이 없네. 아, 이게 무슨 더러운 행동입니까? 끝났거든요. 뭐야 이거.
죽여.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상대방 괜히 민, 민기적 민기적 되는 거지 뭐. 마을회관 또 깨지거든요. <laughs> 냠냠 감사. <laughs> 주민 주민 세 개 남았어. 존나 슬퍼. 역시 역시 아이나가 답이었다. 주민 씨발 개 털렸어. 와, 개암담했다. 춤추고 있는 거 걸려 다 죽였네. 는 나도 다 죽임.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내 피도 쏟게 하리라. 뭔 소리야 이게. 남의 피를 쏟, 쏟게 하는 자 자신의 피도 쏟으리라. 바로 그냥 없애버렸죠. 야, 이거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역시 궁병대 아이나는 아이나가 답이다. 이게 아이나가 피도 높고, 이게 아이나가 피도 높고 진짜 딜링도 내가 업그레이드 카드 하나 받고 싸운 거라. 그게 석궁병이 아이나한테 최고 존엄 아이나한테 깝치질 못하네. 석궁병의 물량 거의 한 두 배는 있던 것 같았는데 아이나가 두 배 그냥 씹어 먹어버리죠. 상대방이 탐험가 잡으려고 너무 무리수 떠서 움직였어. 무빙 잘못 쳤어요. 아이나 프리딜 그냥 개쉽겠죠. 오토마유 풀 아이나. 이게 원래 정석 빌드거든요. 제가 쓰는 덱 이름이 오토마 이십삼 아이나야. 아이나 열 개 뽑고 카드로 아이나 두 개 받는 거. 그리고 나서 그냥 깡 월, 원거리 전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하도 율란을 뭐지? 토마호크를 계속 섞다 보니까 상대방이 이제 아 이거 토마호크 계속 섞는데 이거 아이나가 많이 안 나와서 석궁병으로도 이기는구나 이 생각하고 똑같이 석궁병 또 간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가니까 그냥 후드려 맞는 거죠. 상대방을 보고선 빌드 짜야 되는데 너무 당연한, 당연한 빌드만 생각하고 안일하게 그냥 계산을 안 한 겁니다.